안녕하세요. 오늘 포토샵 강좌는 문자에 라이팅효과 적용하기입니다. 네, 파일 새로 만들기 해서 900에 400. 예, 배경 내용은 검정으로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캔버스가 하나 나왔고요. 자, 여기에다 원하는 텍스트를 씁니다. 예, 저는 행복한 노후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글씨를 썼습니다. 글씨에 효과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라디언트 오버레이를 했고요. 그 다음에 경사 emboss, 예, 이 두 가지 효과를 주었습니다. 그라디언트 오버레이와 경사와 emboss. 네. 자, 그 다음, 자, 이제 필터 효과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 전에 요거를 세 번 복제합니다. 요거를 하나, 둘, 세 번 복제했습니다. 네. 자, 지금 맨 위에 레이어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네, 다시 이 복제한 거를 하나로 합쳐줍니다. 네, 그러면 그 경사와 emboss하고 그라디언트 효과가 세 번 이제 더해진 그런 결과가 됩니다. 자, 요 상태에서 필터, 흐림 효과, 방사형 흐림 효과를 클릭합니다. 네. 자, 지금 돋보기, 흐림 효과 방법을 돋보기로 선택하시고 양을 100으로 했습니다. 확인. 네, 그럼 빛이 생긴 게 보이나요? 예. 자, 이제 혼합 모드, 블렌딩 모드를 선형 닷지로 했습니다. 그 다음 이거 방금 적용했던 그 이제 효과를, 필터 효과를 두 번 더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사형 흐림 효과를 한 번, 두 번 적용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자, 완성이 됐는데 여기에다가 빛 효과를 빛 밑에다가 하나 넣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아까 만들었거든요. 예, 요 효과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좀 줄여서 가지고 갈게요. 이게 너무 크더라고요. 네, 요 정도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 도구를 누르고 요 빛 만드는 거를 드래그해서 가지고 갔습니다.
네. 자, 너무 진한 것 같은가요? 그러면 불투명도를 한 70 정도로, 예, 조절했습니다. 예. 자, 이제 여기에다가 뭐를 넣을 거냐면은, 네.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로 양쪽에 꽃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를 클릭하시고 꽃을 선택하고, 네, 내가 칠하고자 하는 색깔로, 네, 여기 색깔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려졌죠. 요거를 이제 컨트롤 T를 눌러서 편집에, 잠깐만요. 자, 편집에 자유변형 생긴 다음에, 자, 밑으로 조금 길게 늘렸습니다. 예, 여기 맞게 한 다음 확인. 자, 이 안에다가 그림자 효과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예, 에프엑스를 클릭하고 그림자 들어가서, 네, 그림자를 내가 놓고자 하는 색으로 그림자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림자를 약간 넣고요. 아, 내부 그림자를 넣을 거예요. 내부 그림자. 예, 내부 그림자가 들어간 게 보이죠? 네. 자, 이제 이 꽃을 오른쪽으로 하나 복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 도구를 누른 상태에서 Alt를 누르면 이 복사가 됩니다. Shift를 누르면 반드시 갑니다. 지금 반드시 가는 게 보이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하나 갖다 놓고 그 다음 컨트롤 T를 누르고, 네, 우측 마우스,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가로로 뒤집기. 예, 그래서 두 개가 이렇게, 네, 마주보고 있습니다. 완성입니다. 네, 여러분 모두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